네, 저희가 이제 12주차 일정을 이번 주를 소화를 하고 있는 중이죠. 네, 지금 17일 목요일이죠. 내일까지 하면 이제 이번 주 5일이 채워지는 이번 주 일정. DB 활용과 웹 프로그래밍 이제 그 부분이 나가고 있고요. 포트폴리오 media query 뭐지? 아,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아, 여러분들 이제 개별적인 일정을 소화하고 계시니까요. 이거는 그냥 대체적인 내용을 그냥 쭉 써놓은 거니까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공통 응용 프로젝트는 고급 PJ에다가 이제 적용해 볼 거 때문에 저희가 작업을 좀 하고 있고요. 로그인 회원가입 이제 적용하는 거. 그다음에 지금 드라마 리스트 저희가 이제 select, 이제 오늘 insert, 그다음에 내일까지 해서 계속 update, delete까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CRUD를 돌아와 주는 거죠. 네. 그래서 기본적인 그 DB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그런 부분에 대한 구현 체크를 좀 해보고, jQuery 응용, React 기본, JSP 뭐 이런 것들을 지금 나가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기본 문법을 뭐 하나하나 이렇게 다 집어서 step by step을 아주 천천히 물론 나갈 수도 있는데, 물론 우리가 지금 시간이 많지도 않지만, 네. 바로 direct하게 가장 중요한 어떤 구현 부분을 좀 자세하게 그걸 보면서 이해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네, 막상 쓸 것을 보면서. 네. 그래서 핵심적인 부분을 저희가 좀 봐보고 있고요. 주단 일정 12주차. 네, 저희가 지금 객체지향 언어 요거를 좀 했죠? 아이고, 이게 뭐가 들어간 거야? 네, 객체지향 언어 클래스 객체, 클래스 method. 이제 생성자 접근 제어자, 오늘 이제 접근 제어자. 네, 요 modifier를 할 거예요. modifier 얘기를 하고 패키지, 뭐 캡슐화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까지 전부 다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바 클래스에 대한 사용의 일반적인 내용을 좀 알고 계셔야지. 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하고 SQL은 이제 select, update, delete 이 부분이 이제 같이 나오면서 제가 언급을 같이 해드릴 겁니다. JSP에 드라마 리스트 시스템 만들기. 그리고 버그. 요거는 유효성 검사를 저희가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근데 유효성 검사는 해야 돼. 네, 당연히 해야 돼요. 네. 유효성 검사 앞단을 좀 하고 갈까? 오늘, 그러니까 한 번에 다 하는 것보단 좀 나눠서 하는 게 낫거든요. 오늘하고 내일하고 이틀밖에 없으니까 오늘 회원가입 페이지 유효성 검사를 조금 하고, 네.
그리고 JSP, 자바 JSP 이렇게 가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거 요번 주 오늘 요번 주에 못하고 이제 다음 주에 할 부분을 제가 미리 적어놨어요. 비동기 통신, 아작을 해봅시다. 아작스, AJAX, backend 연결 코딩, grid display는요. 시간이 정 없으면 이제 코드 완성 코드를 그냥 설명하는 형식으로 좀 할게요. 이 배열도 마찬가지. 배열 method도 너무 시간이 안 나는데 뭐 하나씩 다 짚으면 좋긴 한데, 네, 그 배열 method도 어떤 method를 어떤 식으로 쓴다 이제 뭐 그거 경험해 보려고 사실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미 예, 뭐 우리가 method 배열 method 몇 개 한 건 있지만 좀 더 등장돼 있는 배열 method에 대한 얘기고요. 이제 팝업도 어려운 내용이 아니거든요. 이것도 그냥 소스 업데이트를 하면서 내일 요거는 업데이트를 한번 다 해볼게요. 이거 지금 grid 레이아웃 하고요. 네. 배열 method 팝업 연습 요 부분을 다 킬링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요거 사용법 component, 아, 요거는 지금 진행하고 있죠. component가 다 끝난 게 아니에요. 네. component 한 번에 다 얘기하기가 좀 많아서 요번 주 목표는 props까지 가는 거예요. 이벤트하고요. 그 뒤에 있는 부분이 굉장히 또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이 예, 이제 다음 주에 진행이 되면 되겠어요. 다음 주는 아주 기대가 됩니다. Hook, hook 가는 것도 할 거예요. Hooks. 아주 네, 제대로 된 기술을 우리가 한번 써볼 겁니다. 네, 뭐 여기 쓰다 보면 재밌어요. 네. 네. 쓰다 보면 재밌으면 내 거에다 이제 응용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네, 뭐 한 군데라도 코드의 한 부분이라도 여러분들이 좀 자기 거에 좀 적용을 해보면 좀 더 와닿는 거예요. 네. 일부분이라도. 전체적인 적용 뭐 다 뒤집어 엎기 뭐 이런 거는 아예 처음 설계 단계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간에 조금 적용해 본다는 거는 이제 부분 부분 적용을 해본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죠. 나의 프로젝트가 프랑켄스타인이 되더라도 괜찮다고요. 네. 일단 돌아가게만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종합적인 문제가 나중에 이제 검토가 돼서 네. 사무실 두둥 등장하셨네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나중에 조금 더 자기 skill up이 됐을 때 다시 한번 다른 거를 기획해서 구현을 해보시면 훨씬 더 유연하고 좀 더 수준 있게 구현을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요. 오늘 jQuery는 요걸 했는데 제가 다른 거를 막 지금 해보고 싶긴 한데 좀 우선순위를 제가 당연히 backend가 뭐가 이렇게 좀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그거를 좀 한 다음에 중간중간에 틈을 내가지고 좀 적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일단은 어느 정도 좀 하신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이제 그 소스 업데이트를 통한 설명을 좀 드려도 여러분들이 아, 저런 식으로 쓰면 되겠구나. 여기 좀 이제 참조가 충분히 가능하세요. 네. Frontend는 어느 정도 충분히 좀 영역을 확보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순서를 좀 잡아볼게요. 오늘의 일정 순서. 오늘의 일정, 정, 정. 일단은 저희가 오늘 내일 그 이 backend AJAX, 아작스를 저희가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쯤에 제가 다뤄보려고 하거든요. 월요일, 화요일. 못해도 화요일. 그러니까 frontend하고 backend하고 만나는 부분이야. 이 부분에 대한 경험치를 저희가 획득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지 네, 뭐 포인트가 올라가잖아. 이렇게 확 그래서 경험치가 뭐 상승하였습니다. 나 그런 게임은 해본 적이 없는데 뭐 알함브라의 궁전인가 옛날에 그 드라마 보니까 네. <laughs> 진짜 사람이 싸우다가 죽잖아. <laughs> 그 드라마 보셨어요? <laughs> 거기서 네, 그 게임이 현실이 되는 뭐 이렇게 여기 뭐지? 어디에 눈에다 심었나? 이렇게 현장에 그 보이는 걸 뭐라고 그러더라? 가상현실 말고 그걸 뭐라고 그러더라? 그 게임 그런 거 있었잖아. 그 포켓몬 게임도. 그게 메타버스 아닐 텐데. 이렇게 현장에 가서 화면을 이렇게 하면은 거기에 프로그램이 그 위치에 가면 뭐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있는데 이름이. 아시는 분은 알려주세요. 있어? 그 뭐라 그러지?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그러니까 그게 VR도 아니고 메타버스는 저거잖아. 그 실제 그 뭐지? 가상현실인데 그것도 가상현실이긴 한데 가상현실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쨌든. 그 중에 하나가 있다. 뭐 이름이 또 다 다르더라고 조금씩. 네, 어쨌든 뭐 하려고 그랬지? AJAX를 이제 갖다가 저희가 실제로 붙여보려면 그 부분에 연결시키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코드를 자기가 만져본 상태에서 해야 되거든. 그게 바로 여기 유효성 검사 있는 코드에서 할 거예요. 유효성 검사에서. 그러니까 유효성 검사가 통과가 돼야 되는 거죠. 거기에서 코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회원가입 페이지 유효성 검사 한 다음에 뭐 하겠어요? backend로 넘기잖아, 소스. 그게 이제 여기서 나오고, 그리고 회원가입할 때 또 뭐 아이디 뭐 중복 검사 이런 것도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로그인은 실제로 로그인 한 다음에 페이지에 로그인 표시가 나와야 되고, 로그인 표시가 나온 상태에서는 뭐가 되죠?
로그인이 나온 상태에서는 뭐 admin 페이지, 네, admin 페이지 같은 게 만들어져서 돌아가야 되죠. 네. 저는 admin 페이지가 회원 관리 admin 페이지, 권한 줬다 뺐다 하는 거, 뭐 이런 거에 대한 그 admin 페이지는 저희가 구현을 해볼 거예요. 네. 뭐 대체적인 어느적인 부분적인 구현을 좀 해볼게요. 네, 그렇게 할 거니까 이제 1번 이거야. 그거에 이걸 먼저 시작해 봅시다. 오늘. 요거는 backend랑 연결되는 부분이라서 안 할 수가 없어요. 1번 보그 페이지 회원가입 유효성 검사 페이지. 2번. 2번은 일단 JSP를 합시다. 네, 드라마 리스트. 2번 드라마 리스트에서 지금 insert 입력 페이지, 조회 페이지, 입력 조회. 네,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까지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되면. 네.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뭐가 필요할지 딱 생각해 봤을 때, 아, 이거, 이거 필요하겠구나. 지금은 일단 그 데이터베이스랑 연결해서 query 실행해서 결과 나오는 거, 이거에만 오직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이 뭐 구조를 잡는다던가 뭐 이런 거는 지금 전혀 신경 안 쓰고 있어요. 예, 그거부터 신경 쓰는 게 아니거든, 원래는. 3번. 저희가 계속 이 부분 자바 클래스, 자바 클래스 요거만 쓰자. 생성자는 했고 접근 제어자 캡슐화 패키지를 이어보겠습니다. 이 부분. 아, 그리고 우리 저거 해야지. 우리 하루도 뺄 수 없는 게 있죠. React. React는 안 할 수 없어. Component를 오늘 마무리합니다. Component. 좀 여러분들이 JavaScript가 좀 수월해지고 JavaScript 라이브러리 React가 좀 자신감이 붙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이제 그 꼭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한 7, 80%? 반 이상은 물어보는 건데 회사 면접 가면은요. 뭐 React 해보셨어요? 그걸 왜 물어봤는데 이해는 안 되는데 물어보시면요. React에 대해서 좀 접해봤는데 좀 이해는 좀 잘하는 편입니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 약간 자신 있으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아, 모르겠는데 했는데 안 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laughs> 했는데 안 한 것 같아. 아, 참 안타깝잖아. <laughs> 그리고 그 괜히 주눅들 필요는 없어요. 그렇잖아. 신입이 뭐 경력도 아니고 뭐 그러면 이제 기분 나쁘게 얘기할 수도 있지. 이렇게 뭐 그런 거 물어보면 뭐 경력직 뽑으십니까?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뽑겠지 나를. <laughs> 그러니까 네, 그 순수하게 네, 좀 트레이닝을 혼자 구현하면서 해보긴 했습니다만 네, 회사에 오면 또 열심히 배워볼 생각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순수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일단 자신감을 잃지 마세요. 주눅 들라고 하는 얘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됐어 정말. 신입들이 약간 그거 있잖아. 그 경력 있는 분들이 좀 가지고 놀고 싶은 약간 그 못된 습관을 가진 분들이 좀 있어요. 정말 있어요. 네. 그래서 괜히 이렇게 한번 틱 건드려 놓으면 얼굴 빨개지잖아. 그거 보려고. 아, 뭐 그거 좀 그런 것도 좀 안 해보고 온 거야? 막 이러면서 하면은 뭘 해봐 내가 <laughs> 신입인데 이제 뭐 그 말 알아들으려고 이제 막 그 배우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뭐라 그랬어요? 신입은 딱 그 상태야. 가서 그 쓰는 기술적인 용어에 최소한 반 이상은 알아듣기 위해, 반도 못 알아들으면 일 못하지. 그러니까 좀 잘한다면 한 70, 80% 알아들으면 다행이지. 그래서 말을 좀 알아듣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약간 견적이 나오면 되는 거거든. 네, 이제 그런 걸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코딩 경험과 이런 것들을 하는 거지, 이거 뭐 이거랑 똑같은 게 현업 가면 있다? 거짓말이에요. 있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 아무리 뭐 내가 뭐 잘 돌아가는 소스를 아무리 100번 한다 한들 현업 가면요, 그거랑 완전 다른 생판 다른 소스 만지게 돼요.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방식이 비슷하다고. 방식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그 수학이라는 학문이 그런 거잖아. 그 뭐 사람들이 그런 다음에 인문학 쪽에 가까운 사람은 토끼 세 마리하고 거북이 두 마리가 소풍 갔어요. 몇 마리 갔을까요? 그러면 5라고 계산해야 되는데 왜 토끼하고 거북이가 같이 다녀요? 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지. 계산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우리는 그렇게 그 숫자, 추상화라는 게 그거거든. 공통을 뽑아내는 거야. 숫자라는 게 약간 추상적인 학문이잖아. 추상 학문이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코딩이 그거랑 비슷해요. 코딩이 약간 수학적인 느낌이 있는 분야예요. 어쨌든 수학을 쓰기도 하지만 컴퓨터라는 게 수학을 쓰는 거지만 사고 자체가 그렇다고요. 그래서 우리도 지금 클래스라는 거 배우고 있지만 클래스가 뭐예요? 템플릿이잖아. 그럼 템플릿은 공통적인 공통을 뽑아놓고 찍어서 똑같은 객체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추상화 기법이라고요. 그리고 그 자바 문법의 abstract, 그 추상 클래스라는 게 있거든요. 추상 클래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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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하고 그런 것만 지시사항만 해놓고 밑에서 구체적으로 만들어야 돼요, 클래스를요. 뭐 이런 것들, 기법 같은 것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면 할수록 이제 아, 이게 상당히 재미난 분야라는 게 가면 갈수록 느껴지실 거예요. 네. 어쨌든 우리가 구체적으로 좀 해봐야 되겠죠. 보급 PJ 준비하겠습니다.
준비, 예, 요거부터 출발할게요. 그리고 네, 창밖을 잠깐 보고 가야 되겠지? <laughs> 그냥 여유를 좀 부려보자 그 얘기예요, 이건. 오늘 일정은 딱 여기까지 한번 쏴보고 요거 띄워서 저희가 HTML에 보그 PJ의 사이트에 멤버 HTML 요쪽을 들어갈 거고요. 그거는 이제 띄워서 열면 되니까. 네, 오늘의 사이트 창밖을 보라. 오늘은 뭐 옷 같은 게 하나 나와 있거든요. 아, 라코스테. 이거 유명한 브랜드죠, 라코스테. 네, 라코스테 7.78점이나 받았어요. 10점 만점에. 우와, 엄청나게 높은 점수를 받은 라코스테. 오늘의 창문은 재미있을 것 같은 느낌? 라코스테. Draw it yourself. 네 혼자 그려봐. 오, 커스터마이징이. 네, 커스터마이징 옷을 할 수 있나 봐요. 오, 아주 좋은데? 기본형이 있고 여기다가 색깔하고 문양? 모양? 모양 색깔을 선택할 수가 있나 봐요. 그죠? 네가 칠해봐. 와, 멋있는데? 7.78점. 전체적으로 아주 디자인 점수부터 해서 점수대가 골고루 높습니다. 그 creativity가 엄청 높은데요? 8.15점이 나왔어요. 라코스테. 뭐 받아들이세요. 쫙! 옷 한 벌이 내려왔습니다. 옷 한 벌이 내려왔고요. 드로우, 갤러리. 갤러리가 일단 있네. 갤러리 볼까? 스크롤 내리면 이렇게 나와요. 이 갤러리. 이 옷 한 벌이 이렇게 변신을 할 수가 있군요. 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라코스테라고 전으로 갈 수도 있고요. 손가락이 이렇게 따로 나오네. 네. 그리고 드로우를 하면은 옷도 돌릴 수 있고요. 아유, 잘 만들었네. 그리고 요 문양 하나하나, 전체 문양 하나하나를 색을 칠해버려요. 이렇게. 야, 여기서 이제 색깔 선택할 수 있나 봐요. 뭐 이렇게 고를 수 있고, 기존에 있는 거 지울 수도 있고, 지우기도 있고, 뭐 이렇게 그릴 수도 있어요. 오, 웬일이야. 색깔. 네.
네, 그래서 대충 <laughs> 네. Full로 집어넣는 게 있고 별도로 이렇게 칠하는 게 있고 그렇군요. 이렇게 하면 full로 들어가는군요. 네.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네. 그럼 내가 지금 저기 그 하나 칠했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구성을 좀 바꿔볼 수가 있나 봐요. 네. 여기에 넣는 뭐 좀 정해져 있긴 한데 소매 따로 있고 카라 따로 있고 카라 완전히 다른 색으로 넣을 수가 있네요. 옷 전체 색깔 넣을 수 있고 오 그리고 개별적으로 이제 여기 하나씩 하나씩 색깔 칠해 볼 수 있고요. 팅. 여기 영역별로 다 따로 할 수 있어요. 웬일이야. 오. 네, 그러면 여기 이렇게 들어간 거죠? 네. 그래서 submit my creation. 오른쪽 아래 보면은 여기 자기가 만든 옷을 자기 이름하고 이메일까지 해가지고 보내면 이거를 제작을 할 수가 있나 봐요. 500유로? Register, try, win the polo and 100 euro voucher. Good luck. 뭐 이렇게 보낼 수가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 주네요. 라코스테 원본으로 갈 수 있고. 네, draw 이거 가지고 이제 뭐 challenge 하는 게 또 있나 봐요. 오른쪽에 그런 challenge가 따로 있고요. 라코스테 사이트 자체, 이거는 저기 사이트인가 봐요. 이거는 이벤트 사이트, 요런 거를 만들 수 있는 사이트를 별도로 제작한 거고 이 라코스테 사이트는 아예 따로 있어요. 얘네 사이트가 상단이 그렇게 되어 있는데 자동 넘김이 첫 페이지에 딱 돼 있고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자동 넘김 한번 가고 밑에는 그냥 스크롤이고 위쪽으로 올라오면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고. 네. 라코스테 사이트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이런 거 원하시는 분도 있죠. 그냥 부드러운 자연스러운 스크롤, 예, 부드러운 스크롤이 돼 있는 건 아니고 얘네들이 상단 부분 올라가면 이 한 페이지 쭉 차지하는 부분이 보이고 스크롤 딱 내리면 혼자 자동 스크롤로 밑으로 혼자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크롤 하다가 다시 상단 부분 이렇게 넘어가면 그 위치에서 위로 자동으로 이렇게 올려줘요. 그러니까 이 배너 있는 부분을 그냥 한 번에 착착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게 그렇게 만들었는데, 네. 이 사이트를 보려고 들어온 건 아닌데 요 이벤트 사이트 요런 거를 만드는 뭐 좀 얘네들이 기획을 한 것 같아. 자기네도 홍보 효과도 있고 하니까 이런 거를 만들어서 자기 옷으로 할 수가 있나 봐요. 네. 모바일에서도 돌아가겠지?
근데 이거 자체는 그 옷 이 모양 자체 있잖아요. 이거 자체는 뭐겠어요? 여기 찍어볼까? 캔버스. 요즘은 다 캔버스예요. 이렇게 막 완전 자연스럽게 그래픽이 돌아가는 거는 전부 다 캔버스로 제작을 해요. 네, 이 분야는 저도 좀 관심 있긴 한데 이게 조금 트레이닝을 별도로 따로 하셔야 돼요. 이거는요. 그래픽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아셔야 되고요. 자바스크립트 기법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얘네들도 저걸 쓰죠. 그 캔버스를 다루는 그 자바스크립트 프레임워크를 사용하죠. 이제 그런 것들은 별도의 기술을 또 익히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이제 회사를 갔더니 어떤 분이 회사에 가셨는데 그 분야가 많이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웹 구현 파트로 들어갔는데 뭐 IoT 하는 파트가 있고 무슨 클라우드 서비스 하는 파트가 있고 다른 파트가 있어서 자기가 일하다가 다른 파트로 조금 더 거기서 그 기술 트레이닝을 하셔가지고 그 회사에서 그 분야를 선택할 수 있게 또 해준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다른 분야로 조금 더 진출해 보실 수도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뭐 이런 거를 안 해봤지만. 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다 해볼 수는 없지. 당연한 거지. 네. 여기는 뭐 대표성 있는 거를 하는 거예요. 대표성 있는 거. 예, 오늘 라코스테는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점수 뭐 이 정도 받을 만한 것 같네요. 심플하지만 아주 명확한 목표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창문 잘 내다봤습니다. 사이트 준비해 주시겠습니다. 자.